네, 여기 누르시면 조회 나오거든요.
네.
조회에서 매출 조회. 그럼 상품권 정산 조회. 여기 보시면은 저희 이렇게 총 팔십육만 원 나오거든요.
네.
그럼 이거 일단 출력해놓고 여기 또 현금 시세 조회가 있거든요.
네.
이것도 조회해서 출력하고 상품권이랑 현금 이제 마감하는 거예요.
네.
금액. 입출금 있어요.
네.
입출금 들어가셔서 일단 상품권 입금 등록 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금액 확인하셔가지고 제가 확인 다 하니까 맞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아까 상품권 팔십육만 원이었거든요.
네.
이걸 찍어야 돼요. 하나하나. <laughs> 너무 많다.
어떻게 찍어요?
바코드를 찍어야 돼요.
다시요?
다, 예.
어.
오, 상품권 너무 많이 들어와.
어, 글쎄요. 오늘 현금이랑 상품권 많이 들었어.
이걸로 여기 이 버튼 누르시면 되거든요.
어.
어이구, 어이구. 헉? 입금이 돼버렸네. 상품권 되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코드 찍으셔요. 이렇게 한 장 한 장.
그 만 원짜리 열 장 누르고 <laughs> 어떡하세요? 그것도 찍고요?
응, 다.
어.
칠십. 이렇게 해놓고 그럼 여기 팔십육만 원 이제 나오잖아요.
네.
확인 하시면 두 장이 나오거든요.
네. 네.
찍고 확인. 찍고 이렇게 겹쳐서
네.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상품권은 다 됐고, 네네.
두 장 다 겹쳐놓고요?
그 다음에 마감 입금 등록 네, 하시면 여기 이제 현금 아까 판매한 게 육십일만 칠천 원이거든요.
네. 네.
그럼 현금 들어가셔가지고, 예, 이제 저희가 저쪽에 넣을, 아, 예, 권종을 다 넣어줘야 돼요.
방금. 네. 아, 그 액수 넣어줘야 돼요? 어, 권종별로. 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장. 음, 또 열 장. 만 원짜리가 이것도 열 장. 오천 원짜리가 두 장.
열 장. 이렇게 하면 육십일만 칠천 원 두 개 똑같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끝난 거예요.
네.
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똑같이 두 장 나와요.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요거 저희 그 통합 사무실 매장, 아, 거기에 직원한테 주시면 돼요.
네, 맞아요. 네네.
던져, 던져주면은 거기서 거기 거랑 이거랑 같이 던질 거라서 뒤에는, 예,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아, 직원이 있어요. 네. 음, 끝난 건가요?
예, 예, 끝난 거예요.
어.
예.